여자는 막 용변을 보려고 쪼그리고 앉은 순간 갑자기 땅이 약간 흔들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재빨리 땅에 있던 엽총을 집어들고 철로 위에 앉았다. 철로의 진동은 고속으로 달려오는 기차가 가까이 오고 있음을 알려주었다. 그때 여자는 약 100m 앞 철로의 굽은 구간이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녀는 동료와 함께 그쪽으로 달려가 기차가 속도를 줄일 때 올라타기로 했다. 곧 민첩한 여자가 먼저 점프하여 기차에 올라탔지만 과체중인 동료는 오르기가 힘들었다. 다행히 여자가 온 힘을 다해 그를 끌어올렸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긴장을 늦출 수 없었다. 사냥꾼들이 그들을 쫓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 객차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두 사람은 소리를 따라가 확인했고 그곳에서 숨어있는 밀항자 무리를 발견하고 깜짝 놀랐다. 남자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고 사냥꾼 중 한 명이 이들 사이에 위장해 있을 것이라고 의심했다. 양측이 충돌하기 직전 기차가 갑자기 멈췄다. 알고 보니 순찰대가 기차에 올라와 검문을 하고 있었다. 잠시 후 조사관들은 특별한 이상을 발견하지 못하고 떠났다. 그때 위장한 사냥꾼이 앞으로 나와 비웃으며 너희는 곧 죽을 거야 라고 말했다. 이를 들은 남자는 재빨리 반응하여 사냥꾼의 바지 속에 수류탄을 밀어 넣었고 위기를 성공적으로 해결했다.